오늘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 안에서 깨어 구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일에 동참하는 삶. 저는 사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냐? 뭔가 분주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직분을 갖고 있다면 당연히 해야 할 것들, 그러한 생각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려 하기보다 사역과 헌신, 그리고 순종에 더 포커스를 두고 분주하게 그러한 것들을 행하기에 더 바빴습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았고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내가 정말 잠을 줄이면서까지 하나님의 일을 내가 헌신하면서 순종한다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지 않을까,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역과 헌신과 순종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면 저절로 하나님의 일에 내 스스로가 동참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서 기꺼이 자발적으로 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나의 행위와 열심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그렇게 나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것이 아닌 나의 생각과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또한 그러한 행위 속에 나의 기대와 나의 욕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되면 내가 열심히 해서 잘하는 거고, 잘 안 되면 내가 열심히 못해서라는 그런 큰 착각에 빠져서 시험에 들기 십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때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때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집에 오셨을 때 마리아와 마르다는 서로 다른 일을 선택했죠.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음식을 만드는 일에 열심히 준비했고, 마리아는 주의 발치에 앉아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일을 하였습니다. 언뜻 보면 당연히 집에 손님이 오면 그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 일이 통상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0장 41절 42절 말씀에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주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은 그 마리아가 한 일을 칭찬하셨죠. 이처럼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의 헌신과 순종의 삶 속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우선순위인지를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결국 내가 정말 열심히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그저 나의 임의적인 욕심으로 행해진다는 것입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 여러 가지 일로 바빴고 또한 준비하는 그 일이 필요한 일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르다는 그 일을 매우 헌신적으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헌신은 항상 마음이 분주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서 마음의 염려와 근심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 분명 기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한다고 하지만 마음의 분주함과 염려와 근심이 있다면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 마음속에 분주함이 있고 이것을 못하면 어떻게 될까, 이것을 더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염려와 근심이 있다면 아마 마르다와 같은 마음으로 있다는 것을 우리는 스스로 자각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주님과 가까이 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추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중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서 그것을 발견하게 되면 온 삶으로 그 일에 동참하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마리아와 마르다 중에 옥합을 깨뜨린 자가 누구입니까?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왔던 마리아가 자신의 가장 소중하고 전부였던 그 향유 옥합을 예수님께 다 부어드리지 않았습니까?
마르다 역시도 그의 섬김은 헌신적이긴 했지만 자기가 정한 범위 내에서의 섬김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가장 값비싼 옥합을 깨뜨린 것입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그 의중을 발견하였기 때문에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장래를 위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 마르다와 같은 그 섬김의 특징은 바로 분주함과 염려와 근심이라면, 마리아와 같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예수님의 앞에 나아가는 그 섬김의 특징은 바로 평안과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아무리 바빠도 진정한 평안과 안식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레 우리의 모든 행위와 노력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즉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노력으로 하려는 나의 분주함과 그 염려와 근심이 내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 깊이 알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부분만 하면 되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실 그 일들을 발견했을 때 우리는 기쁨으로 그 삶에 동참하기만 한다면 그 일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없다면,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과 신뢰가 없다면, 우리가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은 분주해지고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고 도무지 안식을 우리가 얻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하려 하니, 당연히 내가 하려 한다면 내 생각과 내 경험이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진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마르다에게 한 가지면 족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그 좋은 한 가지를 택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그 친밀한 교제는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의 신앙생활 중 가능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자기 중심적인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 마리아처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추구하는 삶을 살기보다 마르다처럼 그저 헌신의 삶으로 순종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추구했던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분주했고 잠도 잘 안 잤습니다. 자는 시간이 아까워서 자는 시간 쪼개서라도 그 일에 뭔가를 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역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사역 때문에 하지 못했던 개인적인 일들을 하고 싶은 일들을 다 하고 새벽 한두 시에 자고, 그래서 한 2시간 자고 4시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 차량 운행 돌고 그런 일들을 반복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 가운데 그때 드는 내 생각은 나는 이렇게 잠도 안 자가며 사역 열심히 하고 헌신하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야. 나는 제대로 신앙생활 하고 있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교회 안에서도 나를 우습게 보지 못할 거야. 이런 착각에 빠졌었고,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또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가지 않고 그저 나의 생각으로 나의 헌신과 나의 노력으로 살아갔던 나의 모습 중에 저의 그런 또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그것은 그런 삶 속에 나의 쓴뿌리, 즉 나의 옛사람이 다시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 못 박았던 나의 자아와 나의 쓴뿌리가 다시 나왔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신학대학원을 다니면서 이 전도사 시절 때 교회에서 이제 전도사로 사역을 하기 시작했는데 저희 집은 교회와 굉장히 멀었습니다. 그래서 버스 타면 1시간 10분 거리였고 거기 내려서 또 20분 걸어서 가야 그 교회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 시절이나 학생 시절 때는 그냥 그렇게 다녔지만 이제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교육 전도사를 했을 때 그렇게 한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너무 멀어서 이거 어떻게 하냐 이 고민이 있었는데, 그때 마침 교회 청년 중 한 명이 저에게 다가와서 우리 아버지와 함께 지내는 것이 어떻겠냐라고 저한테 말하였습니다. 그 아버지가 이 교회 집사님이셨는데 갑작스럽게 몇 년 전에 아내분이 병으로 돌아가셨고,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그 청년이 이제 외동딸이었는데 그 외동딸마저 시집을 가게 되어서 그 아버지 혼자 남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혼자 외롭게 계시는 것보다 그래도 집에 누구라도 한 명, 이왕이면 교회의 전도사니까 아들처럼 집에 함께 지내는 게 낫지 않겠는가 해서 저에게 그렇게 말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와도 가깝고 저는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별 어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 좋다, 감사하다 해서 그렇게 집사님 댁에서 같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게 사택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다 2, 3년 후에 교회에 또 어떤 청년 한 명이 저와 같이 주의 길을 가겠다는 동생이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도 집이 타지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어서 또 그 동생도 그 집사님께서 거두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 동생과 저와 집사님 이렇게 세 명이서 한 집에 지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동생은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상 속에 방황하는 친구였습니다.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요새 나오는 그 프로게이머 지망생이었었습니다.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않고 교우 관계도 썩 좋지 않아서 사회성이 좀 부족한 친구였지만 예수를 만나고 성령의 불을 받아서 주의 길을 가겠다고 하는 동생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이 친구와 제가 너무 안 맞는 것이었습니다. 나이 차이도 10살 차이지만 세대 차이 뭐 이런 거 둘째치고 너무나 개인주의가 심했던 친구였습니다. 본성은 너무 착하고 선한 친구였지만 뭘 잘 모르니까 그게 굉장히 답답하였고 하나하나 다 가르쳐주는데 답이 안 나올 정도로 너무 심각해서 같이 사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그 집사님과 지냈던 그 처음에 아파트는 이제 32평짜리 아파트였는데 그래서 방을 하나씩 주셔서 따로 방에서 그렇게 생활을 했었지만 후에 이제 성전 건축을 하게 되면서 집사님께서 아파트를 팔고 작은 주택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결국 작은 방 하나에 저랑 그 친구 둘이 지내게 되니 완전 미칠 정도였습니다. 서로 주의 길을 가는 주의 종으로 훈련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였지만 그 친구의 사회성과 갖고 있는 생각이 너무나도 어린아이 같아서 제가 다그치기도 하고 때로는 화도 내고 언제는 한번 욕까지 하면서 훈계하기도 했습니다. 너무 심각해서. 근데 알고 봤더니 그런 저의 모습, 평소에 화도 안 내고 뭐 욕을 담는 것은 전혀 없는 그런 삶을 살았었는데 제가 그 친구 앞에서 그런 모습이 나왔던 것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 그런 저의 모습이 저의 본 모습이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보혈로 씻겨졌던, 담궈졌던 저의 본 모습, 옛사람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그 친구에게 뭐라 하고 가르치려 했던 것들 다 인본적인 것들이었습니다. 나중에 그 친구를 제가 멸시하고 내가 너보다 우월하다라는 그 우월감에 빠져서 늘 그 친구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렇게 했던 괴물로 제가 변해졌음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왜 이런 간증을 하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지 않으면 이렇게 나는 잠도 안 자가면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어. 나는 잘하고 있어. 근데 너는 왜 이렇게 안 해? 왜 이렇게 못해? 넌 믿음이 부족한 거야. 이런 마음이 나도 모르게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을 인식하고 성령님께 나의 모든 주도권을 맡겨드려야 하는데 내가 내 자신이 주도권을 내가 쥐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하니까 내가 이렇게 헌신하니까 나는 잘하고 있는 거야. 바리새인과도 같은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제가 이제 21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고 이제 다른 사역지로 가면서 그 친구와 떠나 지낸 지 이제 4, 5년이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서 내가 그렇게 그 친구한테 대했던 거, 정죄하고 윽박질렀던 거, 너무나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저는 그 친구 때문에 저는 멘탈이 강해졌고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면역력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친구도 이제 다음 달에 이제 결혼한다고 하는데 지금도 계속 주기적으로 연락하고 제가 군산에 가게 되면 꼭 그 친구를 만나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나의 신앙이 내 스스로 판단하게 되어서 나는 잘하고 있다라는 것처럼 우리는 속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자기 중심적인 삶을 내려놔야 하는 것입니다. 내 성격이 다시 나오려고 하면, 내 습관이 다시 나오려고 하면, 그럴 때마다 아니야, 나는 옛사람은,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 지금 사단 마귀가 나를 죄된 본성을 끄집어내려고 하는 거야. 나는 죄악된 그 본성을 다시 따라가지 않고 성령님께 순복해야 돼 라고 다짐하고 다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육신에 순복해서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육신에 순복하는 사람은 그 중심에 육신의 것들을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것들을 추구하게 되며 살아가게 되면 그 길의 끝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인 것입니다. 지옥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일과 성령의 일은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같이 갈 수 없습니다. 육신의 자신을 순복하게 되면 성령이 거기에 안에 역사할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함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 자신을 성령님께 순복하는 삶은 성령께서 그 중심에 하나님의 일들을 추구하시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로 우리를 데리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성령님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우리는 성령을 근심케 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쉽게 우리가 이야기하면 우리가 부모님을 근심케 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잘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아버지가 늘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 전화 좀 해라 라는 겁니다. 이상하게 저는 아버지에게 전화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도 40이 다 되었고 결혼도 했고 다 컸지만 어렸을 때에는 늦게 들어가거나 친구네 집에 놀러 갔을 때는 꼭 전화를 드려서 지금 여기 어디에 있어요? 언제 들어갈 거예요? 라고 말씀을 해야 부모님이 그 전화를 받고 걱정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떨어져 따로 사시는 그 부모님을 근심케 하지 않기 위해서는 수시로 연락을 드려서 잘 계시는지 또 잘 지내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부모님을 근심케 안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근심케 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기서 말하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여기서 말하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항상 성령님을 의식해라는 것입니다. 항상 성령님께 열려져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모든 것 성령님께 맡겨드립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늘 무시로 침대에서, 식탁에서, 차 안에서, 화장실에서, 직장에서, 길 위에서 그 성령님을 찾는 삶을 살아가듯이 성령님을 늘 찾고 살아갈 때 성령님을 근심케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성령을 의식하지 않고 성령을 찾지도 않는 것은 바로 성령을 근심케 하는 삶인 것입니다. 부모님께 1년 넘도록 전화 한번 안 하면 부모님께서는 얼마나 근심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버젓이 우리 안에 살아 계시는데 성령님을 찾지 않고 인식하지 않고 의식하지 않고 구하지 않고 그냥 무시한 채 놔둔다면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을 단순한 능력이나 감화 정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우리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을 대할 때도 하나님을 대하는 것처럼 경외함으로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단순한 능력이나 감화 정도로만 취급한다면 그 행동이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짓 신앙체계에 빠지는 것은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사실 율법주의가 성령을 근심케 하고 성령을 소멸하게 합니다. 우리 안에 버젓이 성령께서 함께 계시는데 성령님을 찾지 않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않고 내 행위로, 내 생각대로, 내 지식과 능력으로 하려 한다면 당연히 성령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성령을 보내주신 그 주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의 일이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육체는 서로 싸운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는 만큼 육체를 이길 수 있는 것이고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만큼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TV를 본다든가 인터넷 서핑을 한다든가 오락 게임을 한다든지 취미생활 하는 것, 그런 자체는 죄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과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육체의 소욕이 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육체의 소욕이 무엇입니까? 결국 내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육체의 소욕은 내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성령을 뒷전하고 성령을 근심케 하여서 우리의 그 영적 분별력을 가리게 하고 우리를 성령께 민감하지 못하게 만들고 우리 속에 있는 그 주를 향한 열정을 꺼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깨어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내 자신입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 정도면 됐어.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뭐 열심히 한 거 아니야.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나는 그래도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해. 이런 자기중심적인 삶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가장 익숙하고 가장 편한 것이 바로 나의 자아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나의 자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됩니다. 이 육신의 소욕은 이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못을 박아 죽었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분명 이러한 내 자신의 자아로 인하여서 방해 공작이 너무나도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스물스물 올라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허상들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순간순간 그 성령님께 우리의 주도권을 모두 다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그 순간마다 내가 내 육신에게 내 자신을 순복할 것인가, 아니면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순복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육신에게 자신을 순복할 때 거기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 자신을 순복하는 사람은 그 중심에 하나님의 일들을 추구하게 되고 결국에는 그 영원한 생명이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즉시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들에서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근심케 하지 않으려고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저 순간순간 성령님을 인식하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실까요? 우린 그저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께 나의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성령께 순복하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중과 뜻을 발견하게 된다면 우리는 아름다우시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만끽하며 우리가 하나님이 택하신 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그 삶 가운데 우리가 온 삶으로 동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놀라운 일을 가능케 하시는 분은 오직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그 기름 부음으로 우리가 그런 섬김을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를 낮추고 기꺼이 주를 높이는 이른바 주님을 위한 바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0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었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위하여서, 주님을 위하여서 나를 낮추고 내가 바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내가 멍청해지라는 그런 맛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알려 하고 예수를 아는 지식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강하고 존귀함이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면서 담대함을 강조하셨습니다. 왜 담대하라고 했습니까? 네 자신을 믿으라고 그렇게 말한 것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담대함을 갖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함을 갖고 주님이 뜻하신 바를 이루시려 할 때 우리는 성령님이 안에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꺼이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같은 한 성령으로 예수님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함께 가져야 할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지, 우리는 그저 어떤 성격이 맞는 사람끼리 같은 혈연, 지연 관계 등으로 하나가 된다면 모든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공통적인 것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 나아갈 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통해 구할 것은 오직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가 그것을 성령을 통해 발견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의중을 발견하게 되고, 그럴 때 누가 말하지 않아도, 강조하지 않아도 기꺼이 하나님의 그 친밀한 초청 가운데 우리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를 이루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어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삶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